와, 저기 거기잖아. 유튜브에서 맨날 보던 곳인데. 오. <laughs> 안녕하세요. 다원입니다.
아, 네.
저는 오늘 여기서 일하고 싶습니다. 아니 저거요. 이거 지금 이거. 잡아갔다! 네 마음의 나침반이 가리키는 그곳으로. 이야, 뭐야?
다원님 오신다고 해서 여기서만 먹을 수 있는 걸 준비를 했습니다.
진짜요?
아이씨.
와! 오! 이거 꼼장어 아니에요?
맞아요. 이게 제 기장 특산물이에요.
양봉의 거장이 해주는 기장의 꼼장어. 와, 살아있네.
네, 살아있네.
아. <laughs> 와! 아! 아니, 얘네가 점액질이 몸에 이렇게 발생되니까 이게 막 끈적끈적한 그 느낌이 느껴져요. 와, wow! Holy moly! 와, 장관이구만.
아니, 꼼장어를 보니까 되게 슬프네요.
<laughs>
확실히 날씨가 안 좋아서 그런지 불이 진짜 안 붙어요.
아, 겨울에는 엄청 잘 되겠다.
원래 겨울 음식이에요. 네, 겨울철 먹는 음식. 논 이제 놀 때 논에다가 이제 피워놓고 던져서 먹는. 익은 것 같다.
와, 와! 저 이런 거 무서워해요.
그냥 툭 뜯으면 벗겨져요.
아, 이렇게?
네, 그래서 조금씩 뜯어서 먹으면 돼요.
원래 이런 맛이에요?
원래
맛있다. 이거 단백질 되게 많겠다.
많죠.
그 느낌이 약간 탱탱한. 근데 별미인데? 별미?
이게 되게 근데 보양식이에요.
아, 근데 이거 진짜 딱 그 느낌이 나요.
네.
귀가 막 이렇게
그때 이제 꼼장어 먹은 이후로.
그때 이거 먹으니까 제가 와!
네.
와! 와, 놀래라. 이거 봐. 아니, 진짜 놀랬어. 진짜 놀랬어.
꼼장어 먹으면서 나방에
저 아직 애기예요, 애기. 맛있어요.
아, 근데 진짜 맛있어요. 저는 생각보다 먹을 만한 것 같아요.
맛은 있어요.
나 이제 손질도 할 줄 알아. 깔끔하게. 깔끔하게.
뭐 해체하세요?
아니, 이거 못 먹겠어요.
<laughs> 아, 이거 쓸개 간이랑 그게 진짜 맛있는 건데.
이거 뭐예요? 이거요?
네.
저는
아우, 쓸개. 어우, 맛없어.
아, 이거 뺄게요.
<laughs> 아, 터지니까 맛이 없네요, 이게.
그래요?
네.
아,
아우.
이야, 이 별미 천하 일품이구만. 제 꿀을 갖고 왔거든요.
네.
아직 아까워서 뜯지도 못했어요.
토종꿀이네.
예. 진짜 지금도 먹고 있는 랑네제.
혹시 기선제압 하려고 저한테
<laughs> 아, 그게 아니라 운동하기 전에 저는 사실 이게 몸에 혈당을 한번 쫙 이렇게 에너지를 싹 올려주려고 공복에 먹고 나가고 하거든요.
이래가지고요. 되게 좋은 습관이에요, 공복에 먹는 습관이.
스태미너에도 좋고.
네, 맞아요. 저는 이거 제 벚꽃꿀.
와, 와, 이거 그거잖아요.
네.
시그니처.
네. 그다음에 요거는 포르쉐에서 아까 좋아하시던.
와, 이게 근데 진짜 신기하다. 이거 좀 약간 묽다. 약간 아카시아 꿀.
근데 무슨 꿀인지, 아, 야생화 꿀로 돼 있네.
오.
맛있는데? 맛있는데?
맛있다. 근데 진짜 맛있어요. 엄청 향긋한데 그 특유의 향이 너무 좋은데?
맛있다.
진짜 맛있다.
네.
다음에 뭐 먹어볼까요?
이거 먹어보죠.
랑네제.
네, 랑메제도 로얄 젤리.
이건 약간 좀 꾸덕해요. 약간 좀 질감도 있고 전 이게 되게 먹는 느낌이 좋더라고요.
해외 꿀들 특징이 이렇게 좀 결정화가 미세하게 와 있어요.
여과가 좀 안 된 건가?
아니요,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요.
아, 왜요?
크림 꿀이라고 해서 이런 꿀들을 더 좋게 쳐요. 네.
선호하는구나, 이런 거.
엄청 단데요?
약간 이게 탁탁 걸리는 느낌이 너무 좋아요.
저도 이런 거 좋아해요.
아, 너무 좋아, 이게. 와. 와. 이게 저 너무 기대돼요. 와, 너무 부드러워.
내 꿀이라서 뭐 말을 못하겠다.
벚꽃 꿀은 처음 먹어봐요.
잘 안 드세요. 왜냐하면 벚꽃꿀이 한국에서 채밀하는 사람이 많이 없어요.
아, 너무 매력있다.
또 괜찮으시면 이거 들고 가세요.
와, 진짜요?
네.
아, 근데 이거 못 먹을 것 같아요, 이거는 약간.
드세요, 드세요. 네.
감사합니다, 진짜.
네, 요건 들고 가세요.
아실지 모르겠는데 이 꿀이 구하기가 너무 힘들어요. 제가 그 꿀도 살라고 했었거든요. 근데 인기가 너무 많아서 바로 <laughs> 없어지더라고요.
아, 제 걸요?
관심을 되게 많이 가지면서 찾아봤거든요. 당근이랑 번개도 없어요. 오히려 거기는 구한다라고 진짜 인기 많더라고요.
맞아요. 팩트긴 해요. 네.
그냥 진짜로.
구하기 힘든 건 맞아요.
네, 너무 좋다.
네.
성덕 됐어. 다음은 이제
네, 대장.
제 토종꿀.
오,
어때요? 어떤 잘 산 건지 한번 평가 한 번만 해주세요.
토종꿀 같아요.
진짜 맛있어.
약 맛이 나잖아요. 뭔가 좀 되게 독특해요, 토종꿀 맛은.
진짜 맛있어. 이건 약간
토종벌이 벌 자체가 작잖아요. 양봉벌이랑 그 물어올 수 있는 꽃이 달라요. 조금 더 작은 꽃에도 이 토종벌들은 꿀을 채취할 수가 있어요.
이것도 어쨌든 야생 꿀인 거죠, 그러면?
완전 야생 꿀인 거죠.
완전 진짜 야생.
네, 벌 자체가 다르다 보니까 맛이 다른.
진짜 좋다. 너무 좋은데요?
진짜 눈이 떠진다.
저는 사실 형님한테 이거 드리고 싶어요.
아, 아닙니다. 저는
아, 진짜로. 저는 왜냐면 저도 받았으니까.
근데 솔직히 꿀로만 치면 이게 너무 가치가 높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다 알고 있는데 괜찮아요. 저는 이거 그냥 드리고 싶어요. 맛있게 드셔주세요. 제 생각하면서.
아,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부담 없이.
네.
물물교환 성공했습니다.
오늘 양봉 해보셨잖아요.
네.
좀 어떠셨어요?
저는 사실 맨날 보는 장소에 제가 있으면서 뭔가 실제로 체험도 해보고 하니까 너무 좋았어요. 저는 팬으로 또 돌아가서 열심히 또 응원하고 너무 좋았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또 어디로 가세요?
사람들이 많은 곳에 가서 홍보를 좀 해야 되지 않을까.
아, 네.
아, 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네, 다원님 조금 있으면 저희 노래 Shooting Star가 공개되잖아요.
네.
이제 듣다 보면은 드라이브 송이나 여행송으로 듣기 너무 좋잖아요. 이제 우리나라 대표 여름 피서지인 해운대에서 Shooting Star 곡 홍보 미션을 진행해 보려고 하거든요.
예, 예. 좋습니다. <laughs> 만보기?
이거 왜 차는 것 같아요, 다원님?
걸어서 차트 속으로.
첫 번째 홍보 미션은 바로 Reels Together인데요. 종이에 적혀 있는 조건에 맞는 분들을 섭외하시고 같이 Shooting Star Reels를 촬영해 주시면 됩니다.
Time never stops, no, no, no. 내 마음의 나침반이
몇 개를 성공하셨느냐에 따라서 달라집니다.
부산에 놀러 온 사람 2명과 함께 찍기. 타지에서 놀러 오신 분들과 하면 된다 이거죠? 멤버들이 필요해. 예, 어쨌든.
네, 미션 시작하겠습니다.
근데 나 가기 전에 재윤이 형한테 전화 한 통만 해볼게. 아, 전화 꺼져 있대요. 제가 아는 부산 사람이 없어가지고 많이. 아, 일단은 근데 바다를 보니까 좋긴 하네요. 제가 사실 최근에 굉장히 더운 나라나 덥게 있었어가지고 만들었어.
아, 못 가. 후퇴, 후퇴, 후퇴. 후퇴, 후퇴. 일단 후퇴. 아, 뒤에서 한번 찾아봐야겠다. 뒤에서. 많은 시민분들과 하는 미션을 다 하셨었나? 영케이 선배님이나 하하 선배님도 다 하셨었나? 다. 저희 레게보이즈예요!
널 좋아해.
오, 예요.
하지만 널 싫어해.
제가 만든 겁니다.
진짜요?
예. 드론 날아주세요. 학교 자랑해 주실 분. 그러면은 저 잠시만 여기 계세요. 제가 한번 싹 돌고 올게요. 한 번만 혼자. 구경 좀 해봐야겠다. 이게 다 같이 가면 분명히 또 그런단 말이야. 하하. 헤헤. 어디 보자. 오, 외국인 분들도 계시고. 실패.
저기 계신 외국에서 오신 두 분 같이 하고 싶다고 하셨거든요. 가서 말 걸어보세요.
Hello, hello. 안녕하세요. Do you speak Korean or just a little bit? That's okay. So, first of all, what is your purpose to be here?
I'm traveling.
Just traveling. Where are you from?
Chile.
Chile. I have been before. It was a good memory. So, could you a little bit help?
Uh-huh. Can he come?
I need you. Yeah. Hello, hello. Shake hand, shake hand. I need you guys' help. When I start my challenge, you just running on this spot. It's really simple. Sorry, I'm a little bit nervous, so it's so shy.
It's fine. Me too. Me too.
Running! Woo! And then turn around, say hi. Hola. Okay, thank you. Thank you so much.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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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건 다 했고. 주민번호가 00년생부터 반바지 입은 사람 3명? 오케이, stay here. 제가 혼자 갔다 올게요. 위에까지 한번. 위에서 괜찮을 수 있어. 위에서 진짜로. 한 번만 저를 믿어주세요. 왜 자꾸 오시는. Don't cross the line. Stay here.
주민번호 3 반바지. 안녕하세요. 챌린지 하실래요? 챌린지? 알겠습니다. 조심히 가요. 고마워요. 나 실패했어. 다시 한번 가볼게. 용기 얻었어. 제가 <laughs> 그러면은 한번 제가 가진 능력을 한번 해볼게요. 오케이. 이렇게 하고 올리게. 이거 하실 분. 이거 할래요? <laughs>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고맙대. <laughs> 여러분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그러면 한 번에 다 할 수 있다 이거. 한 번에 다 할 수 있다. 다 끝났다, 끝났다. 끝났어, 끝났어. 반바지 입으셨고 그리고 나이도 어리세요. 반바지지, 반바지. 제가 카메라 가리면 그냥 제자리에서 뛰면 된대. 자, 여러분 준비됐어요? Go go go! 뛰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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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어! 야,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자, 이제 뒤돌아서 인사. 안녕. 고맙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재밌게 놀아요. 안녕, 안녕. 또 봐요, 다음에. 안녕, 안녕. 정말 미션 깔끔하게 끝냈다. 아,
저희 릴스 미션 결과 말씀드릴게요.
네네. 성공, 대성공.
다원님은 릴스 미션 2개 성공하셨습니다.
왜요? 처음에 하고 다 했잖아요. 알겠습니다. 네, 2개 성공. 와, 오. 와, 대박.
릴스 미션 2개 성공하셨잖아요.
네네.
3개 다 성공하셨으면 저기 보이는 트레이고 하나 성공하셨으면 더 작은 그릇이었거든요. 접시 드리겠습니다. 빵을 담아서 계산대까지 안전하게 운반해 주시면은 그 빵은 수량 제한 없이 가져가실 수 있습니다. 근데 너무 욕심 부리다가 빵이 만약에 떨어졌다, 다원님의 사비로 결제를 해주셔야 됩니다.
아, 뭐 솔직히 살 수는 있습니다만 썩 기분이 좋진 않네요. 담고 싶은 만큼 담아요, 여기? 어떤 방법으로든?
지금부터 빵 트리스 시작하겠습니다.
너무 쉬운데? 안녕하세요. 선생님, 저 이런 거 하나만 주시면 이런 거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아, 이런 거요?
네.
아, 감사합니다. 왜? 이거 안 돼요? 이거 안 돼? 알았어, 알았어. 자, 이건 괜찮지? 골라야지. <laughs> 와, 애플파이 진짜 맛있지 이거. 이거 맛있겠다. 잠시만. 저거 담아야 되는데? 다 담았어요. 아유, 잠시만요, 선생님.
네네.
이거 슈크림이죠?
네, 이쪽 거.
이야, 너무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아, 맛있겠다. 잘 담았다.
그럼 결제할까요?
네. 성공입니다.
이번 홍보 미션은 라방 투게더인데요.
네.
팬분들을 위한 선물을 걸고 진행할 건데요. 라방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의 인원수에 따라 선물의 개수가 결정이 됩니다. 그런데 라방을 할 수 있는 시간은 단 10분이거든요. 지금부터 SNS로 라방 홍보를 해주시면 됩니다.
아, 제 각종 플랫폼들, SNS 플랫폼들에서 홍보하고 있습니다. 얼마나 오실라나. 아, 이게 괜히 또 민폐가 될까봐. 여러분 많이 와주세요, 제발. 10분, 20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아, 네, 상혁입니다. 제가 지금 걸어서 차트 속으로라는 채널을 촬영을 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뭔가 여러분들에게도 좀 같이 이렇게 공유를 하면서 좋은 경험을 만들어 나가면 좋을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렇게 찾아오게 되었습니다. 이 방송이 종료될 때까지 얼마나 계시는지에 따라서 100분당 하나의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선물이 무엇이냐? 제 곡 제목이 뭐죠? 아, 네, 슈팅스타라고요. 슈팅스타 아이스크림을 기프티콘을 드릴 거예요. 아, 뭐라고요? 아, 여러분 죄송합니다. 슈팅스타밖에 준비가 안 되어 있습니다. 하지만 슈팅스타를 정말 맛있게 드실 수 있게 마법을 걸어드릴게요. 뭐해, 뭐해, 기흥, 맛있죠? 와!
음악 얘기 제가 너무 감명 깊게 들었고 제가 되게 좋게 불렀던 노래니까 여러분들도 아마 좋게 들으실 수 있지 않을까? 가사에서 가장 하고 싶었던 이야기. 아, 저는 말이죠. 행복이나 아니면 그냥 제가 생각하는 것들을 좀 편안하게 녹이고 싶었어요. 각종 음원 사이트에서 음원이 발매가 되고요. 여러분 그쪽으로 가서 많이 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말 시간이 이제 한 1분가량 남았습니다. 이벤트 경품 개수가 달라집니다, 여러분. 지금 693! 여러분 700명이 딱 좀만 더, 좀만 더. 아, 여러분 점점 떨어진다. 10초, 10초. 여러분, 여러분 제발요. 아니 여러분, 700명 끌게요. 바로 끌게요. 안녕. 됐다. 700명. 오늘 들어온 700명은 진짜 감사한 700명. 감사합니다.
음원이 발매가 됐잖아요. 거리로 나가서 팬들을 만나볼까요?
부산 좀 빡세야 되는 거 아닙니까? 부산 좀 빡세야 되니까 어깨 일단. 아, 나한테는 벌칙이야. 와, 덤벼라 세상아. 덤벼라 세상아. 안녕하세요. FLO 쓰세요? 제 노래를 좋아요 한 번만 해주시면 제가 이거 드릴게요. 두 분 다. Shooting Star라고요. 1초만 들어도 너무 좋죠? 이거 많이 들어주세요. 차 조심하시고. 네. FLO 쓰시는 분 없어요? 예? FLO 쓰시는 분 없습니까? 전 서울에서 왔어요. 예. 안녕하세요. 제 노래를 한번 들어주시고 하트를 눌러주시면 제가 이거 드릴게요. 이용권. 저는 다원이고요.
다원님 맞으시죠? 네.
네.
알아요.
감사합니다.
드라마랑 많이 봤어요.
<laughs> Shooting Star라는 노래거든요.
슈팅스타요?
네.
잠시만요. 맞나요?
맞아요, 맞아요.
네.
아, 3초를 들었는데 너무 좋으시죠? 제가 바로 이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너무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뭐 일단 저는 너무 좋았죠. 사실 뭔가 제가 혼자 할 수 없는 경험들을 함께 해가지고 너무 좋은 경험이었고 이 기억은 상당히 오래 가지 않을까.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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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중성이 있고 조금 더 많이 공감대가 형성이 될 수 있는 코러스는 어떻게 하면, 솔직히 저는 좀 욕심이 있거든요. 너는 계속 움직이는데.
잡아갔다! 제 노래가 나온다라는 거는 사실 인생에 있어서 되게 특별한 경험이니까. 제가 그 데모를 들었던 순간부터 마스터링이 된 음원까지 들었을 때 그 과정이 너무 재밌었고 팬분들한테 좋은 선물이 됐으면 좋겠다라는 생각도 있습니다.
너 자신을 믿어 And tell yourself you're able. It's okay to be slow. 기억해 거울 속에 너를 사랑해. 흐트러진 것도 완벽해. It's time for a show.
걸어서 차트 속으로 여기서 마무리. 저는 다원이었습니다. 안녕. 다음에 또 좋은 활동으로 만나요, 여러분.